안녕하세요. 물푸레다육입니다. 네, 요즘에 바람이 많이 불지요? 날씨도 오락가락하고 많이 변덕스럽습니다. 이런 날은 다육이 관리도 잘 하셔야 되니까 천천히 보시면서 관리 잘 하시고요. 환풍 햇빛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환풍 잘 되게 문도 좀 열어 놓으시고 진짜 태풍급으로 바람이 많이 불어요. 그러니까 건강 관리들 잘 하시고요. 오늘도 몇 가지 올려드릴 거니까요. 천천히 보시고 주문 많이 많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5만원 이상 사시면 선물 쪼꼬미들 2개씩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은 한 번만 눌러놓으시면 되신다고 그랬죠? 예, 좋아요는 제가 영상 올릴 때마다 좋아요 손가락 꾹꾹 눌러주시고요. 예, 이렇게 예쁜 연지곤지. 연지곤지가 이렇게 색이 조금 덜 들은 게 있는데 아마 이 빨갛게 드는 연지곤지하고 이렇게 지금 물이 안 든 연지곤지는 색감이 얘는 또 좀 다르게 든다고 하시더라고요. 농장 사장님께서. 그러니까 두 개는 랜덤으로 갈 거고요. 이렇게 연지곤지 한 개, 이렇게 금작. 지난번에 금작 사신 분들 계시죠? 군생으로. 예, 그런 금작 하나씩, 요거 하나, 연지곤지 하나, 이렇게 두 개씩 보내드릴 거니까요. 이렇게 조그마한 화분에다가 심어서 키우시면 아주 이쁘거든요. 이렇게 해서 연지곤지, 금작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주문 많이 많이 주시고요. 이 아이는 레드베리입니다. 레드베리. 이렇게 레드베리는 요 잎장 가운데가 빨갛게 물이 들죠. 이렇게 3두짜리 군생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요게 이제 처음에 나왔을 때는 요게 10,000원 이상 갔었어요. 그러니까 요렇게 3두짜리 예쁘게 물드는 아이 하나씩 데려가시면 좋겠고요. 레드베리 8,000원씩 드릴 거고요. 네, 오늘 대박이에요. 빨리빨리 들어오셔야 이 멀로금도 가져가실 수 있고요. 멀로금은 저희가 8,000원씩, 지난번에 10,000원씩 팔았어요. 근데 이게 사이즈가 좀 작은 아이도 있으니까 그냥 랜덤으로 먼저 주문하시면 제가 좀 큰 아이들 먼저 순서대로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멀로 금이 두 종류 같아요. 요거는 이제 그 사장님께서 초창기 때 나왔던 멀로 금이라고 말씀하세요. 근데 요게 잎장이 조금 더 도톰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근데 별 차이는 없을 것 같은데 조금 잎장 차이가 있는 것도 같고 그래요. 근데 요게 이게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멀로금이죠. 요거는 저희가 이렇게 순서대로 먼저 주문하신 순서대로 큰 아이들로 순서대로 제가 빼겠습니다. 멀로금 8,000원짜리 6,000원씩 드릴 거예요. 2,000원 세일이면 어디예요? 예, 그쵸? 예. 오늘 빨리 들어오시면 요 멀로금 예쁜 아이를 아주 금도 잘 들었어요. 예쁜 멀로금을 제가 이렇게 6,000원씩 드릴 거고요. 요 아이는 콜로라타. 예, 콜로라타. 콜로라타는 빨갛게 물들고 이렇게 잎장이 빼죽빼죽하지요. 2두짜리고요. 요거 지금 13cm 포트에 이렇게 담겨져 있어요. 그러니까 콜로라타 8,000원씩 드릴 거고요. 네, 이 아이는 소인제 금이에요. 소인제 금은 이제 농장에서 이렇게 너무 여리여리한 아기를 데리고 나와가지고 많이 후들후들 하더니 이제 많이 모아졌어요. 이게 한 몸이에요. 이렇게 갈라져 있어도 이게 한 몸이니까 심으셔가지고 지지대 있잖아요. 아니면 우리 저기 나무 젓가락 그걸 딱 이렇게 지탱해 놓으면은, 지지대 있으신 분들은 지지대 해 놓으시고, 안 그러면 나무 젓가락으로 이렇게 세워 놓으셔도 돼요. 그러니까 요 아이 소인제 금 10,000원씩 드릴 때 데려가시고, 제가 지금 손가락이 아파갖고 이렇게 오늘 주사 맞고 왔어요. 관절이 너무너무 아파서 누가 다칠까봐 겁나서 이렇게 오늘 주사 맞고 왔습니다. 예, 소인제 금 오늘 건강검진도 받았고, 손가락 병원도 갔다 오고, 아이고 오늘 하루 종일 이러고 돌아다녔네요. 건강관리들 잘하세요. 소인제 금 10,000원씩 드릴 거고요. 이 아이는 지난번에 블루 서프라이즈 금 모자라서 못 사신 분들 계시죠? 근데 이 블루 서프라이즈 금이 이렇게 요 아이는 이렇게 작잖아요. 이렇게 작은 아이가 물을 먹으면 이렇게 빵빵해져 갖고 이렇게 커요. 그러니까 요 빵빵하게 물 먹은 아이들은 가다가 잎장이 밑에 좀 깨질 수도 있는데, 요거 깨지거든. 그거 너무 속상해 하시지 말고 밑에 거 깨지거든 그냥 떼어내고 그냥 심어 놓으시면 또 이뻐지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 주문 주시고요. 요것도 이제 블루 서프라이즈 금, 요 아이도 수량은 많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얼른 들으셔서 데려가시면 좋겠고요. 요 아이들 5두, 5두, 5두. 이렇게 5두씩 되는 아이들이니까 블루 서프라이즈 금 16,000원씩 드릴 때 데려가세요.
요 수연은 지난번에는 일반 수연이고요. 요 아이는 프릴이 있는 수연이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프릴이, 입장이 프릴은 입장이 넓잖아요. 이렇게 입장이 널찍널찍 해가지고 넓적넓적해요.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또 일반 수연하고 조금 틀린 감을 가지고 있어서 또 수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예쁜 아이들 데려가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수연은 10,000원씩 드릴 거고요. 이 아이는 사라보니 슈쿨입니다. 사라보니 슈쿨 4두짜리고요. 너무 이쁘죠. 지금 한참 이쁠 철이라 아주 앞뒤로 입장이 빨갛게 물이 들고 손톱이 이렇게 빨가스름하니 너무 이쁘죠. 그러니까 이렇게 예쁜 아이 사라보니 슈쿨을 16,000원씩 드릴 거예요. 이렇게 16,000원. 너무 이쁘죠? 예, 사라보니 슈쿨 진짜 이쁘거든요. 외두짜리 가져올까 하다가 군생들을 많이 찾으셔서 군생을 제가 가져왔으니까 그렇게 하시고요. 사라보니 슈쿨은 16,000원씩 드릴 거고요. JD 스타 군생은 이게 이제 마지막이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수영 이쁜 거는 다 들고 왔어요. 요거는 유별나게 4두짜리네. 거의 3두인데 요거는 한 개가 4두짜리네요. 이렇게 해서 JD 스타 군생 14,000원씩 드릴 거예요. 예, 사이즈는 15cm 화분에 꽉 차서 엄청 커요. 그러니까 JD 스타 금 14,000원씩 드릴 때 드려가시고요. 드로잉은 지난번에 군생 사신 분들은 아마 엄청 큰 거 사서 가져가셨죠. 그때 가격이 좀 만만치 않았는데 그렇게 그 큰 아이들은 이제 없어요. 드로잉 6,000원이고요. 이렇게 2두짜리예요. 요게 이제 물이 들면 정말 이쁘죠. 백봉하고는 또 다른 느낌? 2두예요. 이렇게 2두. 그러니까 드로잉 6,000원씩 드릴 때 드려가시고요. 아직은 물이 안 들었어요. 예, 이 아이는 조리퐁, 조리뽕. 이 아이 이름도 이상하죠? 예, 조리뽕. 이 아이들은 뿌리 다, 이 수입 들어온 아이들인데 뿌리 다 내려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들을 또 사장님께서 이렇게 내놓으셔서 제가 또 매다에 데려와 봤어요. 가격도 비싸지 않고 괜찮아요. 그리고 요 쪼리퐁은 요 밑에가 이렇게 자구들이 많이 달리니까 그렇게 하시고 주문 주시고, 요것도 지금 밑에 다 자구 달린 거예요. 쪼리퐁 20,000원씩 드릴 때 데려가세요. 요거는 사이즈가 엄청 크네요. 예, 요거는 거의 한 17, 8cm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아이는 퍼플 딜라이트 금이에요. 퍼플 딜라이트 금. 이 아이 지난번에 제가 화분에 심어져 있는 거 보셨죠? 이렇게 해서 이 아이들 6,000원씩 드릴 거예요. 예, 요것도 이제 요 메다이 20개, 30개, 38개 정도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예, 퍼플 딜라이트 금 6,000원씩 드리고요. 이 아이는 너무 이뻐서 가져왔어요. 예, 이 아이 웨스트 레인보우 금. 엄청 이쁘죠? 보세요. ip장도 막 길쭉길쭉하지 않고 너무 이쁘게 이렇게 물이 너무 곱게 들었어요. 그래서 너무 이쁘길래 제가 데려왔고요. 웨스트 레인보우는 3,000원씩 드릴 겁니다. 그리고 저희 주문하시면 꼭 주문서를 제가 문자로 다시 한번 보내드리죠. 입 아니라고 입금을 하시면 꼭 제가 주소하고 주문서하고 해서 밑에 맨 밑에는 입안 이렇게 해서 5만원이면 5만원 입안 이렇게 해서 꼭 해서 보내드리죠. 그게 안 오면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주문서도 확인 한번 해 주셔야 돼요. 예, 내일 내가 뭘 주문했는지 저는 그 주문서대로 해서 보내니까 그렇게 하시고요. 예, 꼭 참고하셨다가 주문서 한 번씩이라도 더 확인 한번 해보시고 주문 주세요. 웨스트 레인보우 3,000원씩 드릴 거고요. 네, 이 아이는 블로리아입니다. 블로리아. 예, 이 아이 이렇게 2두짜리잖아요. 2두짜리인데 이게 오랫동안 묵었던 아이기 때문에 이렇게 밑에서, 요 밑에서 지금 보이시는지 모르겠어요. 어떤 것들은 이렇게 밑에 자구들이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아까도 제가 어디 보내려고 뽑아봤더니 밑에가 자구가 많이 달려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요거는 2두네 그래도 혹시라도 밑에 자구가 생겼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먼저 3두짜리는 14,000원씩 나갔어요. 요거 2두짜리 8,000원씩 드릴 때 데려가시고요. 이 아이는 아메치스입니다. 아메치스. 그 옛날에 엄청 비쌌던 아메치스죠. 요거는 한 몸이에요. 예, 요거는 적심도 아니고 그렇다고 모아서 심은 것도 아니고 한 몸이랍니다. 한 몸. 아메치스 8,000원씩 드릴 거예요. 요거는 미인 종류이기 때문에 동글동글한 잎장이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동글동글해요. 그러니까 미인 종류라서 이렇게 예쁘게 물들면 정말 빨갛게 딸기처럼 따먹고 싶을 정도로 동글동글하니 이쁘거든요. 요거 받으시거든 물 한번 저면 한번 하세요. 물 안 들어도 상관없으니까 저면 한번 하시고 키우시면 이제 아마 통통해질 거예요. 아메치스 8,000원씩 드릴 거고요.
네, 이 아이는 스윗하트. 스윗하트. 스윗하트는 이렇게 <clears throat> 아프리카 식물이기 때문에 이렇게 구근이 밑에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올려서 심으시면 되고요. 알이 이렇게 통통하니 하트하트해요. 하트하트. 이렇게 하트하트 하니까 이런 아이들, 예쁜 아이들 데려가시고요. 스윗하트 24,000원씩 드릴 때 이용해 보시고요. 네, 이 아이는 핑크 화이트입니다. 18,000원이고요. 가격표가 어디로 달아나 버렸네. 예, 핑크 화이트도 이 아이도 아프리카 식물이에요. 예, 핑크 화이트 18,000원씩 드릴 때 드려가시고요. 아프리카 식물은 구근이 있으니까 구근을 보는 식물이고, 위에 요런 것도 이쁘지만 구근을 이렇게 위로 화분 위로 올려서 심으시면 보이게 심으시면 아주 이쁘게 키우실 수 있어요. 예, 핑크 화이트 18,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썸머 베이비 24,000원씩 드려요. 썸머 베이비. 아이고, 이름도 이쁘네요. 썸머 베이비 24,000원. 예, 썸머 베이비 24,000원씩 드릴 때 드려가시고요. 이 아이는 솜사탕입니다. 솜사탕. 솜사탕 18,000원에 드릴 때 드려가시고요. 솜사탕 18,000원이고요. 여기 지금 제가 소개해드리는 아이들은 아프리카 식물이에요. 예, 솜사탕 18,000원에 드리고요. 이 아이는 퍼플로즈. 엄청 이쁘죠? 퍼플로즈. 어때 이렇게, 와, 이거 보세요. 군생. 뿌리 구근. 퍼플로즈도 18,000원씩 드릴 때 드려가시고요. 네, 이 아이는 이렇게 하얀 꽃이 피는 반델리입니다. 이렇게 하얀 꽃이 피죠. 이 아이도 아프리카 식물. 예, 반델리 24,000원이고요. 이렇게 하얀 꽃이 펴요. 예, 이 아이들은 아주 오랫동안 키우실 수 있어요. 여름에는 제가 생각할 때 잠을 자는 것 같더라고요. 이 아이도. 지금 이렇게 꽃이 이 아이는 폈다가 졌네. 예, 반델리 이 아이도 24,000원씩 드릴 때 드려가시고요. 네, 이 아이는 휴밀리스입니다. 휴밀리스. 휴밀리스 16,000원씩 드려요. 요거 지금 15cm 화분에 꽉 찼잖아요. 엄청 이쁘고 자구도 잘 다는 아이죠. 예, 휴밀리스 16,000원. 이 아이는 핑크라떼. 예, 핑크라떼 2만원씩 드릴 때 드려가시고요. 4두짜리입니다. 요렇게 4두.
예, 그리고 흙이 필요치 않으시면 흙 털어서 보내달라고 하시고요. 안 그러면 제가 흙 털어달라 소리 안 하시면은 화분채 보내는 거 아시죠? 예, 그러니까 흙이 필요치 않으시면 꼭 문자에다 흙 털어주세요 라고 보내달라고 말씀을 꼭 주셔야 됩니다. 예, 핑크라떼 2만원씩 드릴 때 드려가세요. 너무 이쁘죠, 색감. 아주 기가 막혀요. 예, 이 아이는 아리엘 철화 16,000원씩 해드립니다. 아리엘 철화 16,000원씩. 요거 물들면 진짜 이쁘겠죠? 엄청 이뻐질 것 같아요. 아리엘 철화 16,000원. 네, 이 아이는 핑크 마녀예요. 핑크 마녀 20,000원이고요. 핑크 마녀 엄청 이쁘죠? 예, 보세요. 예, 때도 이렇게 있는 아이들, 이렇게 밥도 많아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밥 떨어지면 큰일 나. 아이고, 이거 따로따로 떼어놔야 되겠다. 예, 이렇게 아주 예쁜 아이가 20,000원씩. 핑크 마녀 20,000원씩 드릴 때 드려가시고요. 네, 이 아이는 계절금이죠. 요 아이들 취설송인데요. 취설송은 이렇게 해서 8,000원씩 드리는데요. 이 색감이 한 1년은 가요. 예, 우리 생화 사시면 며칠 못 보시잖아요. 요 아이들은 요런 색감이 1년 동안 유지를 하니까 요런 예쁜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취설송 8,000원씩 드릴 때 드려가시고요. 네, 이 아이는 레드베리입니다. 레드베리 이 아이도 계절금이에요. 예, 계절금 요런 아이들도 1년밖에 못 가요. 예, 요런 모습만 1년 보시다가 또 요 색감이 빠져가지고 원래 레드베리 색깔로 돌아오거든 빨개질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요런 <clears throat> 이쁜 모습을 한 1년만 보신다 생각하시고 데려다가 키우시면 속상하지 않아요. 괜찮아요. 아유, 뭐, 이게 이 식물도 죽고 사는데 뭐, 1년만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신다고 생각하시면 괜찮죠. 레드베리 10,000원씩 드릴 때 드려가시고요. 요거는 합식일 거예요. 아마 취설송도 그렇고. 그러니까 요런 아이들은 흙을 탈탈 다 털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3분의 2 정도는, 3분의 1 정도만 털어내시고 그냥 심으셔도 괜찮아요. 예, 그렇게 레드베리도 10,000원씩 드릴 때 드려가시고, 요거 화분도 엄청 커요. 사이즈도 좋고. 그리고 요 아이는 은행목입니다. 사랑무라고도 하죠. 예전에 제가 판매했을 때는 사랑무라고 하고 팔았던 것 같은데 요 사장님은 은행목이라고 팔으시더라고요. 요 목대도 이렇게 굵직굵직하니 아주 좋아요. 이렇게 요런 예쁜 모습을 이런 이사 갈 때도 이런 은행목이라든지 사랑목 이런 거를 갖다 놓으시면 금전이 들어온다고 하잖아요. 집안에다 또 오시면 요거 이렇게 예쁜 아이가 12,000원씩 드릴 때 들여가시고요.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몇 가지 올려드렸으니까, 백봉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요 백봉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예쁜 백봉 4만원에 드려요. 군생이거든요. 이렇게 예, 저 형님 막 부르시네. 이 백봉은 이렇게 군생들을 보기가 힘들어요. 하나짜리는 많이 있는데 군생은 그닥 많지가 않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 백봉 물들으면 진짜 예뻐. 얘는 벌써 이렇게 아주 분홍 색깔로 이렇게 물이 들었네. 예, 이렇게 물이 들었네요. 이건 예, 이렇게 이거 내가 심어 놓으려고 혹시라도 이거 떨어질까봐. 예, 이렇게 해서 엄청 이쁜 아이가 백봉이 4만원씩 나가거든요. 필요하신 분은 주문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예, 백봉 4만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 아이는 산딸기입니다. 산딸기. 산딸기 4,000원씩 드릴 거고요. 예, 산딸기는 4,000원씩 이렇게 예쁜 아이가 4,000원씩 드려요. 예, 4,000원. 산딸기 4,000원에 드리고요. 네, 이 아이는 앙떼떼입니다. 앙떼떼. 이런 빨갛게 물든 모습. 이제 앙떼떼는 1주짜리밖에 없어요. 이제 이 군생은 언제 나올지 몰라서 지난번에 가보니까 없더라고요. 군생 없다고 그러셔서 예, 이 아이 앙떼떼 16,000원씩이에요. 예, 16,000원씩 드리고요. 네, 이 아이는 크리스피 뷰티. 예, 크리스피 뷰티. 큰 거 찾으시는데 큰 거는 지금 없어요. 예전에 수입 들어왔을 때 있었지 지금은 이렇게 큰 사이즈는 없습니다. 예, 크리스피 뷰티 4,000원씩 드릴 때 드려가시고요. 예, 요거 아프리카 식물 한 개 더 소개할게요. 알베오라 오라투스? 아이고 이름도 어렵네. 알베오라투스 3만원에 드리고요. 요거는 사장님이 안 파신대요. 늘려가지고 하시겠다고. 그래서 3개를 갖고 나와서 제가 한 개는 벌써 팔았고 이렇게 2개 있어요.
이것도 만약에 이파리가 떨어지면은 버리지 말고 여기다 꼽아 놓으세요. 내가 보니까 거기 이렇게 보니까는 잇꽂이도 해 놓으셨더라고요. 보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이 아이도 이렇게 구근이 있거든요. 예. 그래 예쁘게 한번 사서, 이런 아이들은 좀 귀한 아이들이니까 사서 키워보세요. 알베오라투스. 아이고 어렵네. 알베오라투스 3만원에 드리고요. 네, 이 아이들은 모나리자. 모나리자 3두짜리입니다. 모나리자 3두 16,000원씩 드려요. 모나리자 16,000원씩 드릴 때 드려가시고요. 딥레드입니다. 이 아이는 딥레드. 딥레드는 8,000원. 사이즈 좋죠. 예쁘기도 하죠. 요거 보세요. 엄청 예쁘죠. 요거 이제 사이즈가 크잖아요. 이 아이들 굳혀지기만 하면 기가 막히죠. 예, 굳혀지기만 하면 진짜 어느 다육이든 다 이쁜데 딥레드는 내가 홀딱 반했어요. 전에. 이 아이 딥레드 8,000원씩 드릴 때 데려가시고요. 이 아이는 <clears throat> 이름이 뭐나 버클리 금. 예, 버클리 금 24,000원씩 드립니다. 예, 버클리 금. 버클리 금 24,000원씩 드릴 때 데려가시고요. 예, 버클리 금 아주 이쁘죠? 물이 많이 들었네. 이 아이도 좀 단단해졌어요. 버클리 금 24,000원에 드리고요. 이 아이는 화이트 팝입니다. 화이트 팝 10,000원씩 드릴 거고요. 화이트 팝. 아이고 이쁘죠. 예, 똥실똥실한 게 엄청 이쁩니다. 화이트 팝 10,000원씩 드리고요. 네, 이 아이는 파블리 8,000원에 드립니다. 파블리도 8,000원. 예, 파블리 8,000원씩 드리고요. 어큐 핑크 3두짜리고요. 3두 이렇게 해서 하얀 백분이 자꾸 만지니까 없어지지요. 예, 이렇게 3두짜리 12,000원씩 드려요. 예, 이렇게 12,000원 어큐 핑크. 색감도 아주 고와요. 예, 너무 막 이렇게 빨갛지도 안 하고 너무 그렇다고 흐리멍텅하지도 안 하고 너무 이쁘죠. 어큐 핑크 12,000원씩 드리고요. 이 아이는 나오미 캠벨. 예, 나오미 캠벨 아주 손톱이가 빼죽빼죽한 게 아주 이쁘답니다. 예, 나오미 캠벨 12,000원씩 드릴 때 드려가시고요. 이런 아이들. 이 아이는 프레스카. 예, 프레스카. 이렇게 피멍이 들죠. 예, 피멍이 들면서 크는 아이들이고요. 프레스카는 14,000원에 드릴 때 드려가세요.
네, 이 아이는 퍼플 샴페인. 예, 퍼플 샴페인 8,000원씩 드립니다. 퍼플 샴페인 8,000원씩 드리고요. 예, 퍼플 샴페인 8,000원씩 드릴 때 데려가세요. 아주 이 아이도 아주 이쁜 아이 8,000원에 드리고요. 노사로아 16,000원입니다. 노사로아 빨개지면 너무 이쁜 아이 노사로아가 16,000원씩 드려요. 예, 노사로아 16,000원이고요. 이 아이 양진입니다. 양진. 양진은 14,000원. 예, 양진 이렇게 밥이 많은 아이 14,000원씩 드릴 거예요. 예, 14,000원. 양진 14,000원에 드리고요. 예, 프랭크 몽크. 예, 프랭크 몽크 이렇게 예뻐지고 있죠. 아주 색감 끝내줍니다. 이렇게 해서 프랭크 몽크는 16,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예, 프랭크 몽크 16,000원에 드리고요. 네, 이 아이는 체리 환타지아 24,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체리 환타지아 24,000원. 어우, 밥이 엄청 많아졌고 아주 튼실합니다. 예, 엄청 튼실해. 여기다 이제 빨갛게 물들면 진짜 이쁘겠죠. 체리 환타지아 24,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몇 가지 신상들도 올려드렸고요. 예, 기존에 있던 아이들도 올려드렸으니까 천천히 보시고 주문 많이 많이 주시고요. 5만원 이상 사시면 선물도 조금이 아이들 두 개씩 챙겨서 보내드릴 거니까 천천히 보시고 주문 많이 많이 주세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물푸레다육이었습니다.